생명과 안전을 볼모로 한 의사들의 무기한 집단 휴진은 일단 보류 혹은 유예가 되는 분위기입니다. 환자들과 시민들의 고통과 불안이 계속되는 가운데 다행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동안 의사들의 기득권 지키기에만 점철된 비상식적이고 의료의 본령을 잊은 태도는 비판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의정 갈등이 장기화되며 극한의 대치가 계속되는 데는 윤석열 정부의 책임이 큽니다. 정부는 의대 증원을 총선 카드로 활용하며 지역 공공의료 확대 없이 그저 숫자만 내세운 증원안을 사회적 논의도 없이 밀어붙였습니다. 정부는 건강보험 보장성을 후퇴시키고 의료 민영화를 추진하면서 시장주의적 방식으로만 의사를 늘리겠다고 했습니다. 말로는 비수도권 의사 증원이라고 말하면서 실제로는 수도권 대형병원에 대부분의 인원을 증원했습니다. 대형병원 손실 보전을 위해서 매달 2천억 원가량의 건강보험 재정을 지원하는 데 있어 국민적 동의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의료의 주권은 시민에게 있습니다. 시민 모두의 건강권이 시장 의료체계에 의해 위협받거나 농락되는 현실은 더 이상 용인될 수 없습니다. 의사들의 명분 없는 집단 휴진은 결코 시민의 공감과 동의를 받기 어렵습니다. 정부 역시 이번 의료 대란으로 드러난 우리나라의 의료 공급 체계의 문제를 점검하고 시민의 보편적 건강권 보장을 위해 공공의료를 확충하고 건강보험을 강화하는 등 진짜 의료개혁을 추진해야 합니다.